그렇죠. 거의 그 정도죠.
맞아. 제가 어저껜가 그저껜가 새로운 노래를 알게 됐어요. 근데 그 가사가 기억이 지금 안 나네요.
노래?
응, 그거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мя며며며며 나나나나나나나나.
아는 사람 손! 아는 사람 손! 어, 뭔데요? 고양이? 그거 뭐야?
어, 중, 중국 그거야. 틱톡 틱톡에 나와.
어?
뭐지?
와서 불러줄 사람.
그 가사 아시는 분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.
현준이. 어, 나 그런 노래 모르는데?
아, 현준이 했었어?
그게 뭐야? 고양이 있어?
我我我们我们都我们都像我的味道喵喵喵喵。 어? 중국어지. 어.
나 고양이 송 처음 들어봐.
고양이송이라고. 우리 우리 연구하자 연구하자.
어? 학년이 인싸구나. 아, 인싸긴 해. <laughs>
제가 틱톡을 어 처, 처음에 영훈이 형 영훈 형이 이빠로 했고 제가 처음으로 했어요 먼저. 틱톡 틱톡 처음 처음 보고 아 광고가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제가 들어와서 보았는데 괜찮더라고요.
맞아. 영훈이 형 틱톡 진짜 잘해요, 여러분.
영훈 영훈이 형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이거 이거
진짜. 어, 어, 제가 올릴 순 없으니까 영훈이 형한테 제가 말은 해볼게요. 근데 영훈이 형 진짜 이거, 영훈이 형 진짜, 진짜 잘해.
많이 많이.
전 틱톡 잘 못해요.
제가 봤을 때 찬이 형이 곧 제일 잘하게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제일 잘하게 될 거야.
진짜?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, 틱톡. 노력해볼게요.